반갑습니다. 어, 저는 부산 영도에서 돌아와요 부산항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RTBP Alliance 김철우입니다. 네, 저희는 지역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 그리고 문화, 어, 가치를 공간 그리고 그 공간에 담아낼 컨텐츠로 만들어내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회사명은 RTBP Alliance고요. 알티비피 Alliance에서 알티비피는 돌아와요 부산항에, 어, Return to 부산포트의 이니셜을 땄고, 얼라이언스는 연합, 동맹이라는 뜻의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부산이 혹은 영도가 떠났던 사람들이 다시 돌아올 만큼 충분히 매력적인 도시가 되도록 어, 만들어가는 그런 사람들의 연합체, 모임이라는 뜻을 가지고 어, 회사명을 만들었습니다. 어, 원래 학부 전공을 영화를 했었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영화 관련돼 있는 산업에 이제 종사를 했었는데, 어, 여러 가지 이유에서 그 상황이 저하고 그렇게 맞질 않았어요. 라이프 스타일에서. 그래서 어, 부산에 돌아와서 배와 관련돼 있는 디자인, 엔지니어링 일을 어, 십여 년간 했는데요. 그러는 와중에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 어, 금융위기가 왔고, 어, 우리 부산 그리고 이제 영도가 가지고 있는 어, 많은 시설들과 산업군들이 거기에 침체를 맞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어, 여기서 뭔가 내가 그 상황을 개선할 수 있는, 어, 도움이 될 만한 일을 할 수 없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고, 이제 그런 의미에서 돌아와요 부산항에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해 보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제일 먼저 했던 일은, 어, 주변의 조선소나 아니면, 어, 관련돼 있는 산업군에서 퇴직하거나 실직하는 디자이너, 엔지니어들과 같이 어, 여러 가지 다양한 도시에 있는 문제들을 풀고 고민하는 메이커 스페이스를 만들어서 해커톤을 하거나, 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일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 복합문화공간, 그리고 마을에 있는 문제를 푸는 리빙 랩, 어, 이런 프로젝트들을, 어, 순차적으로 인력아 주거라고 하는 키워드를 가지고 진행했었습니다. 우선 이제 제일 힘들었던 건 이게 과연 민간 기업에서, 특히 아주 소규모의 기업에서 할 만한 일인가에 대한 인식이 형성되어 있지 않을 때여서, 뭐 즉 예를 들면 도시의 계획이라든지 도시를 활성화하는 일은 정부 기관이나 아니면 지자체에서 할 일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어, 그런 기획을 하는 거에 어떤 주체도 어, 전문가들이나 그 일을 계속해서 수년간 해왔던 분들이 일반적으로는 하는 거라고 하는 인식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에 어떤 아이디어를 내거나 기획을 하는 것이 전문가가 아니라고 하는 팀 또는 사람의 머리에서 또는 어떤 활동에서 나온다라고 하는 게 곱지 않은 시선이 있었던 것이 사실이고요. 거기다 더해서 이제 수익 가치까지 만들어내야지만 지속 가능하기 때문에 그걸 만들어내야 된다는 접점을 찾는 것, 이렇게 두 가지가 굉장히 힘든 점이었습니다. 어, 제가 먼저 생각했던 건, 아, 무엇이든 아주 작은 걸로, 어, 실험하고 그런 실험들을 바로 보여드리면서, 아, 이런 게 가능합니다라고 하는 걸, 어, 직접 한번, 어, 프로토타입으로 보여드리는 일을 하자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 어떤 공간을 아주 세련되게 꾸미거나 아니면 상업적으로 활용하는 것보다는, 어, 이렇게 했을 때 이, 이 주위 혹은 이 공간이 혹은 이 지역이 어떻게 변할 수 있는가에 대한 가설을, 어, 보여드리고 그걸 검증하는 그런 일들을 주로 많이 어, 하는 걸로 그 처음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예를 들면 한 지역 또는 한 어떤 프로젝트를, 어, 같이 이야기를 나눔에도 불구하고 만나는 팀들의 성향이라고 할까요? 아니면 어떤 이해관계가 다르기 때문에 좀 다른 얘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 이제 계속해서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은 똑같은 상황을 보는데도 각자 본인들의 생각 또는 그 주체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생각과 요구사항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들이 다시 계속해서, 어, 깨닫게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어쨌든 어떤 이제 상황의 문제점 또는 뭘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는 건 이제 저희한테는 계속해서 이제, 어, 맞닥뜨리게 되는, 어, 일종의 이제 그게 미션이죠, 저희한테는. 그 미션을 해결하기 위해서 문제 또는 어떤 그 이슈에 어떤 분들이 연결돼 있는지를 확인하고 그분들이 만나기 시작하는데, 이제 그런 측면에서 뭐 예를 들면 어떤 마을이라고 하면 그 마을에 마을 주민들도 있을 거고, 그 마을에서 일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어, 지자체나 정부 기관에 관련, 관계돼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저처럼 어떤 변화를 이끌어가기 위해서 문제점을 찾고 해결해 나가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이제 그렇게 이제 다양한 주체들이 연결돼 있고요. 그런 팀들과 계속해서 다음 단계에 무엇을 해야 어, 이 마을이 또는 이 도시가, 어, 좋은 방향으로 지속 가능할까에 대한 고민들과 이야기들을 나눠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청년층인 분들의 어떤 성향은 물론 또 그것도 이제 나이와 이제 성향에 따라서 다 다르겠지만, 어, 개인의 삶의 가치, 그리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 재능에 대한 성향과 기호를 확실히 표현하는 것이 이제 어, 좀 다른 점인 것 같고요. 결국은 이제 그렇게 본인이 가지고 있는 뭐 장점이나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해 나가려고 하는 다양성이라고 하는 측면은 뭐 우리 사회에서 꼭 필요한 부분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이 모여서 로컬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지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 크리에이터라고 하는 말을 이제 말하자면 붙이려고 하면 어, 창의성 또는 지적 자산들을 가지고 만들어 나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단순히 힙하고 트렌디한 것들을 소비하고 그런 취향이다라고 하는 걸로 그런 문화가 만들어지는 것도 좋지만, 거기서 더 나가서 어, 뭔가를 만드는 생산자 또는 사회적인 가치를 만들어 나가는 어, 일종의 게이트웨이 창구가 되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까지도 생각해보고 그런 어떤 부류가 만들어지면 좋겠다는 생각을 뭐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어떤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의견들을 계속해서 교류하고, 그건 찾아오셔서 같이 이야기, 이야기하기도 하고, 누군가가 연결해서 소개해 주셔서 뭐 혹은 지자체가 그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어, 멘토나 아니면 흔히 말하는 가이드를 좀 해달라고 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뭐 다양한 이제 방법으로, 혹은 제가 이제 아, 여기 관심이 그 지역 또는 그런 팀에 관심이 있어서 이런 걸 제안해보고 싶습니다라고 해서 제가 요청해서 만나는 경우도 있고, 다양한 방법으로 만나고 교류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이제 좋은 방향으로 계속 같이 의논해 가거나 아니면 같이 활동을 하는 팀도 있고요. 그리고 어, 동의는 하지만 같이 하기는 어려운 팀도 있고, 또 동의하지 못해서 다른 길을 가는 팀들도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어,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볼 때는 크게는 두 가지 측면인 것 같은데요. 하나는 도시의 지속 가능성 또는 다음 단계가 어때야 되는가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거기에서 살고 있는 사람과 여러 가지 이제 유기적인 생명체들이 어떻게 이제 살아가는가, 이렇게 두 가지인 것 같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도시와 관련돼 있어서는 도시가 지속 가능하려면 환경적인 요소와 사회적인 요소, 그리고 경제적인 요소를 조화롭게 균형 있게 만들어가는 그런 도시가 되는 것이 다음 단계의 지속 가능성을 담보하기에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람의 삶에 있어서는 일과 여가, 주거에 관련돼 있는 요소들이 균형 있게 조화롭게 연결되는 것을, 그래야지만 도시가 혹은 사람들의 삶이 어, 지속 가능할 확률이 높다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고요. 이제 그런 인프라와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활동 그리고 생산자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어, 처음 시작했던 프로젝트가 부산과 영도의 문제, 그리고 특히 영도가 어떤 매력을 가지고 어떤 장점을 가진 곳인지 혹은 어떤 곳인지를 어, 찾아내는 이제 그런 돌아와요 부산항의 프로젝트였고요. 이제 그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들어와서 활동을 하는 팀들, 그리고 정부 기관 또는 지자체의 사업들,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그 전에 비해서 많이 일어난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해서 관심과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이 일어나는 것까지 저희가 트리거 역할을 했었고요. 이제 그 이후에 어, 다음 단계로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건 어, 영도물산 장려 운동이라고, 영도 또는 부산의 장점들, 그리고 이 모인 에너지들이 어떻게 잘 활용되고 더 확장되고 어, 다른 곳과 또 연결될 수 있는가에 대한 이제 실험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가 영도 봉래동이라고 하는 지역에 그런 영도 장려물산 운동의 일종의 베이스 캠프가 될 영도물산 장려회관을 건설하고 있고요. 이제 그리고 거기에 맞는 컨텐츠와 프로그램들도 어, 기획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또 더 나아가서 영도 부산이 아니라 어, 더 다른 지역, 특히 이제 처음 저희가 시작하는 곳은 영도랑 많이 닮아 있는 제주도의 구도심, 어, 제주항 주변에 어, 거점 공간을 만들어서 부산 그리고 영도의 어, 로컬 브랜드들이 어, 어떻게 확장하고 다른 지역과 연결하고 교류할 수 있는지에 대한 가능성을 타진하기 위한 거점을 어, 탑동 끄티라고 하는 거점 공간으로 해서 만들고 거기서 활동을 곧 시작할 생각이고요. 이런 방식으로 로컬과 로컬의 연결, 어, 사람들의 다음 단계를 위한 어, 도움을 주는 그런 일들을 해나갈 생각입니다. 어, 결국 그 여러 가지 이유에서 우리 지역이 가진 가치, 그리고 본인이 가지고 약간 있는 취향이나 어, 라이프 스타일은 점점 더 중요한 어, 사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것들이 본인에게 자기 존재 가치나 아니면 경제적인 가치로도 어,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를 줄 것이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 본인이 잘 아는 것을 가지고 어, 주변에 있는 것들을 꼼꼼히 살펴보고 다음 단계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해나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알티비피 Alliance도 어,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 그리고 우리 주변의 가치들을 찾아내고 계속해서 만들어가는 활동을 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보기란에 어, 시청 후기 이벤트가 있고 어, 선물도 드린다고 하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